안녕하세요. 문풀 강선생입니다. 오늘은 eton School 장학생 선발 시험 문제를 들고 왔습니다. Eton School은 어, 영국에 있는 명문 사립학교죠. 뭐 윈체스터를 비롯해가지고 여러 가지 사립학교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영국 왕실의 왕자들이 이 학교를 다닌다든지 해서 여러 가지 면에서 유명한 학교이기도 합니다. 자, 뭐 학교의 역사라든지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 아니고 말씀드렸듯이 아이들이 열세 살에 입학할 때 장학생 선발 시험을 치릅니다. 열세 살, 한국 나이로는 중학교 일 학년 정도 될 것 같네요. 자, 그 친구들이 어떤 시험을 치르는지 간접적으로 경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컨텐츠로 들어가 보면은 이제 King's Scholarship이라는 어, 장학생 지원 프로그램이고 여기에서 우리가 오늘 살펴볼 거는 Math A하고 B입니다. 이 중에서 제가 알기로는 네 개가 필수 과목이고요. 뭐 General하고 Math하고 English, Science 이렇게 필수로 치고 거기에 추가로 세 개를 더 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Math A를 칠 때는 자, 풀이 과정 똑바로 써라. 네. Show all your working. 자, 풀이 과정 똑바로 쓰고 그리고 계산기 각도기 이딴 거 쓰지 못한다. 왜? 네가 손수 다 계산한 거 다 보여줘. 그래서 그런지 첫 번째 문제 딱 보면은 계산 문제부터 시작을 합니다. 전반적인 내용 구성은 그냥 언뜻 보기에는 중학교 삼 학년 과정까지 모두 다룬다는 느낌을 주지만 실질적으로는 중학교 일 학년 애들도 다 풀 수 있을 정도의 문제들이 출제되고 형태로는 낯선 형태들이 많이 등장할 겁니다. 중학교 일 학년 수준에서 바라본다면. 자, 일단 첫 번째 문제 한번 살펴보시죠. 네, 분수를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하는 단순 연산이에요. 처음에 보시면은 A와 B는 분수의 곱셈과 나눗셈인데 아이들이 어떻게 풀 거냐면은 지금 대분수 형태로 되어 있는 걸 가분수로 바꿔서 간단하게 연산할 겁니다. 사실 일, 이 번은 그냥 단순 연산을 할 수 있는지 정도의 체크고 실제 일 번, 일 번 문항 A, B, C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C죠. 앞에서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는 연습을 두 번 시키고 즉 함정을 판 다음에 뺄셈 문제를 줘서 유연하게 풀 수 있는가 확인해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도 단계가 몇 단계로 나뉘어질 거예요. 지금 삼백사십오와 삼분의 이에 빼기 삼백이십칠과 구분의 칠 요 뺄셈을 시키는데 평가할 때 가장 낮은 점수를 받을 단계는 다 가분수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현, 현재 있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모두 바꾸는 게 가장 낮은 수준의 풀이입니다. 왜? 앞에서 대분수를 가분수로 변환하는 연습 두 번 시켰으니까 그냥 기계적으로 셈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딱 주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은 그것보다 조금 더 나은 건 삼분의 이를 이제 구분의 육으로 바꾸는데 뒤에 있는 구분의 칠과 대소 비교를 하지 못하고 빼려고 하다 보니까 어 구분의 육은 구분의 칠보다 작네? 그래서 안 빼지네? 다시 하나 빌려와야겠네? 이렇게 풀어나가는 게 그 다음. 그것보다 조금 더 나이스한 거는 아예 처음부터 아, 나는 삼분의 이랑 구분의 칠이 통분하기 전에 크기 비교가 이미 숫자의 크기에 대한 감각이 있어서 삼분의 이가 더 작다라는 게 눈에 보여. 그래서 삼백사십사와 일과 삼분의 이 덩어리에서 나는 삼백이십칠과 구분의 칠을 뺀다라는 형태를 눈으로 보여주는 거죠. 뭐 형태를 어떻게 적는지는 학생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 아이디어 자체를 이렇게 보여주는지를 확인하고 싶은 거죠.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을 할 수 있느냐를 물어보는 건 아닙니다. 셈을 유연하게 크기를 파악하면서 셈을 하고 있는지를 파악하고 싶은 문제인 거죠. 제가 출제자라면은 그걸 확인하고 싶었을 것 같아요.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면은 이차 함수 활용 문제요. 한국에서는 이차 함수 활용 단원에 들어갔을 때 만날 수 있는 문제인데 사실은 이차 함수의 활용 문제는 아닙니다. 꼭지점이라든지 X축, Y축의 절편과 관련된 내용은 하나도 없어요. 이차 함수의 형태는 등장했지만 이차 함수 문제는 아닙니다. 이차식을 단순히 네가 대입해서 계산할 수 있니 정도로 물어보는 거. 즉 내가 굉장히 낯선 형태, 활용의 형태의 식까지 이 차로 되어 있지만 중학교 일 학년이지만 이런 것 도전해보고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볼 수 있다. 숫자를 대입해서 값을 계산해 볼 수 있다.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물어보는 문제인 거죠. 자, 그리고 사실 Math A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은 그 뒤에 있는 Extended Question들입니다. 이 부분은 어, 뭔가 제가 생각할 때는 교육 이론에 기반해서 문제 컨텐츠 설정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자, 십일 번은 A와 B 두 개의 문항으로 묶여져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A와 B가 같은 질문인 걸 아시겠어요? 도형만 달라지고 질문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A는 증명하라요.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고 계산하라가 아니라 결과를 알려주고 증명하라예요. 그리고 B는 앞에서 증명했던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요번엔 B를 네가 한번 계산해봐라 라는 겁니다. 자, 이게 왜 저는 교육학적으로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하냐면 처음에 B를 바로 던졌을 때 못 푸는 아이들이 있을 거예요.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몰라서. 그래서 B 문제에 접근하기 위한 아이디어를 A에서 유도해 볼 수 있는 거죠. 조금 쉬운 단계. 뭐 이걸 꼭 교육학적으로 언급을 하자면은 비고츠키의 근접 발달 영역을 확장하기 위한, 근접 발달 영역에 아이들이 학습을 진행하기 위한 비계 설정 같은 걸 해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A에서 명확하게 증명을 해내지 못하면은 심지어 B에서 정답이 맞다 하더라도 점수를 온전히 다 받지는 못할 겁니다. 즉, 이건 도움을 주기 위함도 있지만 너 정말 제대로 똑바로 알고 명확하게 여기서 보이면서 show clearly, 명확하게 알고 푸는지 확인하고 싶은 거죠, 이 출제자는. 그래서 이 시험 구조가 정말 저는 마음에 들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Math B로 넘어가 볼게요. 여기에 역시나 똑바로 적고, 자, 충분히 네가 풀이 과정을 제대로 보여주지 않으면 점수 까겠다라는 거를 명확하게 명시하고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는지 딱 하나만 살펴보겠습니다. 역시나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근접 발달 영역으로 확장을 위한 step by step 확장을 요구하고 있고요. 여기서 참 재밌는 게 인수분해를 요구하는 문제가 등장을 해요. 그런데 중학교 일 학년 애들이 치는 거잖아요. 한국 교과 과정에서는 인수분해는 중학교 삼 학년 내용이고, 즉 인수분해를 한 번도 접해보지 못한 아이가 이 시험을 칠 수도 있다는 거예요. D에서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 종이에서는 D는 그 다음 페이지에 있어요. 마치 에이비씨로 문제가 끝나는 것처럼 던져놓고 힌트가 그 다음 페이지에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막혀 있을 때 거기에 집착해가지고 시간을 너무 허비하지 않고 뒤로 왔다 갔다 넘어가면서 어, 이 아이디어를 이용해서 앞에 문제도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즉 전략적인 접근조차 평가해 보겠다라는 거예요. 너는 시험 전체를 관망하면서 나무만 보는 게 아니라 숲도 살펴보면서 문제 풀고 있니? 뒤에 있는 문제에서 아이디어를 찾았다라면은 앞에 있는 문제에 적용도 할 수 있니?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eton 시험을 어, 한국 학생들에게 풀려본다라면은 중학교 이 학년 정도 가볍게 선행한 친구가 풀어보면은 괜찮을 것 같은 문제고 영어가 그렇게 막 난이도가 높지는 않아요. 그래서 찬찬히 읽어보면서 뭐 해석하는 부분은 도와줘 가면서 한번 쳐봐도 좋을 컨텐츠라고 봅니다. 시험 문제는 eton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그 페이지로 바로 갈 수 있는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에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쉬운 거는 홈페이지에서는 답을 제공하고 있지 않아요. 문제만 제공할 뿐 풀이 과정이나 답안에 대한 컨텐츠는 제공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더보기란에 또 하나의 다른 링크가 있는데 그 링크로 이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은 간단한 풀이 과정과 답을 삼 개년치 정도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로 이메일 달지 마시고요. 그럼 개인정보가 노출이 되니까 링크 통해서 들어오셔가지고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메일 주소로 이튼스쿨 삼 개년치 정도의 풀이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튼스쿨의 장학 선발 시험에 대해서 말씀을 조금 드렸고요. 다음에도 외국 컨텐츠 중에 소개드릴 만한 내용이 있으면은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